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불고기 도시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고기 도시락입니다. 소불고기이고요. 요만큼이나 제공이 됩니다. 깍두기와 오징어 젓갈, 햇 양파 장아찌, 시금치 무침, 감자 샐러드, 갓 지은 밥과 미역국이 제공됩니다. 불고기 도시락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도시락이 특별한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공해 재료들만을 사용하여서 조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조미료입니다. 천연 조미료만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청결입니다. 저희가 불고기는 배와 양파 등을 갈아서 만든 양념으로 조리를 합니다. 감자 샐러드인데요. 저희 감자 샐러드가 진짜 맛있습니다. 삶은 계란, 당근, 오이, 그리고 이게 감자인 건데요. 정말 맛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이 불고기 도시락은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좋은 도시락이라서 특히 단체로 예약하실 때 또 안정적으로 주문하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햇 양파 장아찌입니다. 저희가 정말 메인 불고기만 카페에서 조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밑반찬들도 다 카페에서 직접 조리를 하는 메뉴들입니다. 사전 주문을 해주실 때 원하시는 반찬이나 원하시는 요구사항이 있으시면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조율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케줄이 갑자기 생겨서 도시락 주문을 급하게 하셔야 되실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저희는 영업시간 외에도 전화 연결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영업시간 외에일지라도 급하게라도 최소 하루 전에만 주문을 해주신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입 남았습니다.
불고기 도시락을 맛있게 싹 다 먹었습니다. 저희 불고기 도시락 정말 맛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페에서 만든 도시락이 특별한 이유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무공해 재료들만을 사용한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무조미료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청결입니다. 최소 하루 전에 3개 이상 주문해 주시면 가능한 메뉴이고요. 배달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도시락 주문해 주시면 정말 정성을 다해 조리를 해드리고 소중하게 예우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